여러분 안녕하세요. 당신의 조금 더 효과적인 국어 준비를 돕는 조효준입니다. 자, 2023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해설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할 겁니다. 이 말씀을 좀 먼저 한번 드리고 그리고 바로 화면 넘기면서 순차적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2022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해설 강의를 선생님이 여러분과 함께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것에 이어서 2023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해설 강의도 여러분 앞에 선생님이 준비를 하고 자리하게 됐는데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번 수능을 치른 학생들이 내가 과연 수능을 잘 치른 게 맞을까라는 생각으로 이 강의를 들을 수 있겠죠. 그런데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은 아이들이, 많은 학생들이 앞으로 대학 수학능력 시험을 치르게 된다면 그것에 앞서서 기출문제들의 해설 강의를 한번 들어보자. 이게 좀 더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주안점을, 포인트를 그쪽에 두고 해설 강의를 진행하도록 할 거예요. 요걸 일단 먼저 양해 말씀을 좀 드리고 그 다음에 5가지로 내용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제일 첫 번째인데요. 조심스럽지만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카더라 통신이라고 하는 것들을 어디선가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누가 올해, 그러니까 2023학년도 대학 수학능력 시험은 이렇다고 하더라. 이렇대 저렇대 어려웠대 쉬웠대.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 중요하지 않습니다. 진짜 중요한 게 뭔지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물론 이 말씀은 또 드려야겠죠. 작년, 그러니까 2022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에 비해서 선생님의 개인적인 느낌도 이번 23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쉬워요. 그건 맞아요. 하지만 2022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의 해설 강의를 한번 들어보세요. 선생님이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어렵지 않죠? 쉽죠? 이렇게만 하면 된다니까요? 라고 말씀드렸었거든요. 그것과 동일한 관점으로 간다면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자, 이번 대학 수학능력 시험이 쉽더라 라고 하는 얘기들을 포인트를 좀 생각해야 돼요. 작년 수능이 워낙 어려웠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다 보니까 그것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쉽다는 얘기지 어렵습니다. 그리고 대학 수학능력 시험은요, 내가 시험장 가서 직접 치르지 않은 학생들이 집에서 혼자 풀어보고 생각하는, 얘기하는 것들로 미루어 짐작은 못하는 거예요. 자, 여기에 주안점을 두셔야 돼요. 올바른 방법으로 내가 문제를 제대로 풀어낸 뒤에 점수를 확인하고 등급을 확인한 뒤에 그 다음에 다른 이야기들을 들어보셔야 됩니다.
쉽다고 하던데, 이렇다는데, 뭐 저렇다는데 이런 얘기만 듣고 거기에 좌지우지할 필요 없다는 말씀을 가장 먼저 드리고요. 두 번째는 평가원의 시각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앞으로 평가원에서 출제하는 문제를 풀어낼 거라면 평가원의 시각이 어떤 건지, 그래서 계속해서 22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과 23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비교하면서 말씀드리고 있었던 거고 그렇게 될 거예요. 마지막 45문항을 풀 때까지. 그러니까 평가원의 시각을 제대로 이해하는 관점에서 문제를 함께 풀어가 보자고요. 자, 세 번째는 올바른 문제 해결 방안입니다. 22학년도도 그랬고요. 23학년도도 그렇습니다. 제일 첫 번째 지문 세트는 그 다음 세트는, 그리고 그렇게 독서를 다 마무리 짓고 문학으로 갔을 때는 어떻게 지문을 읽어 내려갈 것이고 어떻게 문제를 풀 것인가, 순서가 필요할 것이고요. 방법이 필요할 겁니다. 거기에 주안점을 두고 가도록 할 거예요. 모든 선지, 모든 지문의 내용을 꼼꼼하게 독해하고 꼼꼼하게 분석하는 건 아마도 작년에도 그랬고 재작년에도 그랬기 때문에 지금 강남인강에서 열심히 수업을 하고 계시는 아주 훌륭하신 장동준 선생님께서 6모, 9모 수능의 분석 해설 강의를 다시 또 진행하시거든요. 그걸 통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들어가면 좋지 않을까. 지금은요, 평가원의 시각을 이해하는 관점으로 올바른 문제풀이 방법이라고 하는 건 이런 거야 라고 하는 것에 조금 더 주안점을 둘 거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조금 더 효과적인 국어 준비라고 하는 것에서 앞글자의 조자, 그리고 가운데 있는 효자, 그리고 맨 마지막에 그 앞에 있는 글자 준자를 빼면 네, 선생님 이름이에요. 선생님 이름으로 삼행시 뜻 만들어 본 선생님의 구호인데요. 그래서 제일 처음 인사할 때도 당신의 조금 더 효과적인 국어 준비를 돕는 조효준입니다 라고 인사를 드린 거거든요. 자, 우리 강남인강 홈페이지에 들어와 보시면 조금 더 효과적인 문법 준비 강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효과적인 문학 준비 강좌는 선생님이 이번 해설 강의를 촬영한 뒤에 바로 이어서 촬영할 거예요. 여러분들의 조금 더 효과적인 국어 준비를 돕기 위해서 조금 더 효과적인 시리즈를 계속해서 제작해 나갈 겁니다. 역시 올바른 문제 해결 방안에 주안점을 둘 거고요. 평가원의 시각을 이해할 수 있는 기출에 주안점을 두고 진행을 하고 있는 강의예요. 요걸 통해서 평가원은 늘 문제를 이렇게 출제하는구나, 우리는 늘 이렇게 출제하는 방안들을 이렇게 정복하면 되겠구나라고 하는 해결 방안을 제대로 찾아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1부는요. 독서 진행할 거예요. 그래서 1번부터 17번까지 진행하도록 할 거고요. 18번부터 진행되는 문학을 2부 순서에서 만나도록 할 거고, 마지막 3부는 선택 과목이기 때문에 그렇죠. 화법과 작문 11문제와 그 다음에 언어와 매체 11문제를 함께 해결하도록 할 겁니다. 너무 길게 가지 않도록 최대한 최대한 주안점을 2번과 3번에 두고 진행을 할 건데, 그래도 아마 만만치 않은 시간이 걸릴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어서 쭉 한 번에 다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